선생님, 봉주연 선생님은 입사하신 지 한 몇 개월 됐죠, 지금?
지금 4개월째,
4개월째예요, 벌써?
네, 4개월 다 돼가고 있습니다.
제가 알기로는 여러 병원에 힘들게 힘들게 해서 저희 병원에서 햄스터 일원이 된 것 같은데, 어떻게 해서 도전을 하실 생각을 하셨나요?
네. 됐나요?
방사선종양학과에?
사실 뭐 처음 입사하게 된 곳이 방사선종양학과였기도 했고, 그래서 방사선종양학과 일을 시작했는데, 일을 하다 보니까 많은 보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
어떤 보람이 제일 큰 우선 보람이었나요?
우선 환자를 치료함으로써 느끼는 그런 게 제일 큰 보람으로 느껴졌는데요. 예를 들면은 요새는 이제 여성암 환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상의를 탈의하시거나 하의를 탈의하시거나 하시는 여성분들이 많은데, 거기서 이제 제가 아무래도 여자 방사선사다 보니까 저와 <clears throat> 더 많은 유대감을 느끼시고 라포 형성에 더 많은 도움을 드렸던 것 같아서.
네네네.
네.
여성분들이 굉장히, 여성 환자분들이 그래도 마음 놓고 이렇게 치료하시는 더 좋겠네요. 더. 아무튼 <laughs> 무슨 말이 안 나오네요, 일단은. <laughs> 어쨌든 정확한 치료를 잘 해주시길 바라며 저희 햄스터 일원이 된 거를 벌써 4개월이 됐죠. <laughs> 우리 코로나 때문에 저녁도 같이 먹기 힘든데 아무튼 감사드리고, 점심 드셨나요?
네, 밥 먹었습니다.
저는 안 먹었는데 아직.
제가 먼저 먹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제 힘내시고 오후에도 치료 잘 열심히 해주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나 너무 인위적인 것 같지 않아요? 여기 식사하고 계시는데?
아직 안 끝났구나.
<laughs> 끝내겠습니다. 네, 끝낼게요.